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닌텐도 같은 콘솔로 가보, 쿠나이 같은 가보 있죠? 그거 돌리는 방법 설명하겠습니다. 네, 훈련장 들어왔고요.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설정에 들어가셔서 게임 플레이 조금 내리시면 여기 상시 전력 질주라고 있습니다. 이거 꼭 설정으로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컨트롤러, 이쪽에 생존 슬롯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설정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존 슬롯 버튼을 해제를 하게 되면은 이제 mobile beacon이나 히트 쉴드 같은 생존 슬롯이 버튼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게임사 이 게임 플레이할 때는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히트 쉴드를 이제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은 직접 인벤토리를 여셔서 여기서 직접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 불편한 점은 있어요. 근데 콘솔은 무조건 이걸 해제를 해주셔야 쿠나이 같은 가보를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팅이 customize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발사 모드 전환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제 연타를 해서 쿠나이를 돌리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이 가장 중요해요. 이거를 자신이 누르기 편한 버튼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네모 버튼이 발사 모드 전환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네모 버튼만 눌러주면은 가보가 이렇게 돌아집니다. 뭐 이게 세모 버튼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세모 버튼 계속 눌러주시면은 돌아질 거예요. 간단합니다. 네, 여기까지 쿠나이 가보 돌리는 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영어권에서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어서 영어 영상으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어, 레전드는 보통 레이스, 애쉬, 왓슨 이렇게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제는 아마 알터만 계속 플레이할 것 같아요. 알터가 많이 재밌기도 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관심 있으시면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